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비보존제약 이 종목은 최근에 상승 이후에 하락, 상승 이후에 하락, 다시 돌파를 시도를 하면서 이 박스권 행보를 올라오려는 흐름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주봉상 흐름 같은 경우에도 중요 가격대에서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고, 월봉상 흐름도 이 가격대, 중요 가격대인 5,000원을 유지를 하고 올라왔기 때문에 충분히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는 구간에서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연봉상 흐름도 음봉에서 양봉으로 전환이 되었고 탄력을 받을 수 있는 구간이죠. 비보존제약 같은 경우 회사의 홈페이지 들어가서 내용을 확인을 하시면은 이 의약품 관련해서 내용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시가총액은 3,700억대입니다. 최근에도 이슈가 지속적으로 나오면서 반등이 어느 정도 나왔었죠. 소림사 같은 경우 어제 시초가로 하이드로 리튬 2% 3%대 단타 리딩을 했고, 리튬 포어스도 시초가 단타 리딩을 했죠. 그래서 당일 리딩에서 당일 상승부에 하이드로 리튬 20% 이상 급등이 나오고, 리튬 포어스 이거는 상한가를 갔습니다. 당일 리딩 당일 급등이 나왔습니다. 소림사 대장주 단타 리딩방 가입하실 분들은 구독 옆에 가입 버튼 있습니다. 이거 클릭하시면 한 달에 30만원인데 지금 30% 이상 할인 중이라 18만원에 입장을 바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텔레그램 단타방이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6월 12일 날 오전에 3%대 추천하고 추천하자마자 몇 분 있다가 바로 급등이 나오면서 상한가를 9시 6분에 안착했습니다. 추천하고 6분 만에 상한가를 간 겁니다. 네, 한국엔코 바로 상한가 추천하자마자 상한가 3%대에 추천했습니다. 시장이 좋으면 누구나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시장이 좋지 않을 때 폭락장, 수익을 볼 수 없는 그러한 시장에서도 상한가 종목을 추천하는 그 센스가 중요한 겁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너토크도 급등을 먹고 이런 식으로 소림사는 단연간 폭락장에서도 살아남는 이유를 여러분들에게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멤버십 가입하셔가지고 단타방에 들어오신 분들은 소림사의 지금 이 리딩대로 매수신호 매도신호대로 매매를 하고 계신다는 거 여러분들이 아시길 바라겠습니다. 폭락장의 소림사 급등 결과 다시 한번 보여드렸고요. 단타방 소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멤버십 가입하시면 대장주 단타방 입장이 가능합니다. 텔레그램 단타방이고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OSP 5%에 추천을 해서 24.9% 급등했죠? 리딩의 핵심은 언제 추천하느냐입니다. 고점 추격 매수가 아닌 급등 바닥에 추천해야 합니다. 전날 삼육물산도 4%대에 추천해서 당일 바로 상한가 갔습니다. 종목 추천 횟수는 보통 1개에서 5개입니다. 매수신호 매도신호 드립니다. 유튜브 가시면 파란색 가입 버튼 있습니다. 특별 할인 기간이고 선착순 입장입니다.
멤버십 대장주 단타방은 중동전쟁 시장이 폭락할 때도 상한가 먹었습니다. 차트 보는 실력뿐 아니라 시장을 읽는 센스가 정말 중요한 이유입니다. 네이버 카페에 가입하셔서 급등 결과를 확인하시고 함께 하실 분들 멤버십 가입하시고 입장하세요.